어렸을 때부터 연, 연예인을 하면 대인기피 이런 것들이 많이 와. 그래서 애정결핍도 있어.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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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골프장입니다.
골프장이요? 여기 옥상이에요? 오빠는?
아직 안 오셨어요.
에?
아, 오늘 드디어 첫 여자 게스트분이 온다고요? 아, 설레는데? 여자 게스트 왔다며요? 어딨어?
보이잖아, 이 새끼야!
어, 이게 약간 바뀌었네. 벙커가 생겼어.
뭐야, 저게 벙커야? 저게 해저드고? 오빠 근데 원래 필드에 저렇게 강아지들이 있어?
너 얘, 너 안 나가봤지, 이거?
필드?
어.
티비로만 봤는데?
이제 그늘집 컨셉이 비밀 토크쇼여가지고
이게 무슨 그늘집이에요, 햇빛집이지?
에이, 그런 집잖아, 저기 그런 집.
아,
그렇지.
아 충격적이야.
아, 그러니까 너 골프 배웠으면 좋았는데.
내가 먼저 배웠는데 오빠 때문에 그만뒀다고 몇 번 얘기해.
왜, 왜 잘 쳤으면 좋겠는데 너무 못 치니까. 그래서 지금 가르쳐줬더니 채를 던지려고 그러는.
음식은 피피엘이 들어와가지고 음식은 정해져 있어요.
네.
피피엘도 있어 벌써?
몰라, 방송 안 했는데 피피엘 왜 있지?
좋다.
메뉴는 두찜에서 두 마리를 시킬 거고요. 이 두 마리 가격을 내시면 됩니다.
피피엘을 우리가 돈 내고 피피엘 해주는 건가?
근데 왜 굳이 두 마리인지 여쭤봐도 됩니까?
아, 이쪽에 두, 두 개를 신메뉴를 출시했어요.
아.
아, 이유는 <laughs>
잘 봐, 여기. 여기, 저, 저기다가 쳐! 거기다 치는 거야.
저기다가 어디다가 어디다가
아, 그냥 쳐, 치면 돼. 아, 그냥 내가 하는 대로 해. 그냥 내가 하는 대로. 맞지? 해.
취소. 어, 이게
와, 대박. 공을 못 맞추는데 골프하러 왔어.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아니, 좀 이렇게. 아니, 좀 이렇게 해. 와! 오! Good shot. 일단 나 한 번에, 한 번에 갈게요.
빨리 끝내겠다는 심산이네.
자, 한 번에.
어!
한 번에.
어!
아우!
이거 어떻게 치지 근데?
어? 그, 어, 그래?
이 채 처음 쳐봐.
네 마음대로 한번 쳐봐.
알았어.
와! 그냥 막 치는구나, 그냥.
막 치라며.
이게 원래 골프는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가는 거야. 이, 이 코스를 가면서. 너 요즘 활동 뭐 하니?
스케줄표 봐서 알잖아.
<laughs> 그러니까.
요즘에 라디오 디제이를 하고 있어요. 준하 오빠랑.
나는 사실은 신지가 그 일주일 내내 갈 거라는 상상을 못했어요.
너무 설레. 막 그 나 인후염 때문에 병원 갔다 오늘 아침에 왔다고 그랬더니 막 문자로 너무 많이 막 걱정을 해주시고 가족처럼 울컥울컥해요, 중간중간. 종민이 오빠도 카톡 하나 안 왔거든요. 내 인스타 분명히 봤을 텐데.
나 안 봤어.
내가 훔쳐보잖아.
뭘 또 훔쳐보니 내가. 취했나 안 취했나 맞지? 너 쉬는 날 뭐 하냐? 너는?
쉬는 날 뭐 하냐고? 카트.
아, 맨날 게임만 해. 이게 이러면 진짜 힘들다고. 힘든 게 뭐냐면 그 안쓰러워하는 게 있어요.
어디가?
어렸을 때부터 연, 연예인을 하면 고등학교 때부터 사람들이 알아보는 거야. 그리고 그때부터 점점 숨기 시작해요. 그래서 대인기피 이런 것들이 많이 와. 그래서 애정결핍도 있어.
대. 대, 대, 대.
어, 아, 아.
오빠는 근데 배울 게 더 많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리더하지.
자꾸 리더라고 하는데 약간 나 가스라이팅 저까지 친다고 생각해. 저까지 올린다고.
아, 그럼 저기는 어떻게 쳐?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장난 아니야?
이게 다 장난이야. <laughs> 어?
아, 잘하는데 진짜?
어, 오! 마크 해야 되는데.
저, 저게 왜 저기서 나와?
야, 해저드를 그렇게 치는 사람이 어딨어?
아, 그래?
톡. 그렇지. 와! 와!
들어갔어야 되는데. 에이. 늦겠지, 이 정도는.
그렇겠지. 오케이. 자, 제가 이겼습니다. 네가 사.
그래, 어? 내가 싱글벙글 월급 나왔으니까 한번 주, 살게.
오, 잘 먹을게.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우와!
우와! 야, 뭐 왕새우야?
여기, 야, 두찜 짱인데?
새우튀김 피피엘이 아니에요.
아니야?
이거 피피엘 아니야? 야, 와!
이게 불망 불닭이래.
와, 이거는 너무 좋아.
넓적당면. 이게 트러플 크림 찜닭? 나 크림 좋아.
야, 이게 얼마나 불다? 와!
좀 마, 많이 매워?
맛있게 매워, 맛있게 매워. 이거는 맵부심 있는 사람은 진짜 먹어야 돼.
아, 기계인 줄.
<laughs> 트러플 크림 식당.
아, 트러플 많이 넣었나 보다. 진짜 트러플 향이 확 난다.
트러플이 삼 대 진미 들어가잖아. 풍미가 확 느껴지고 약간 고소함도 느껴지고, 그리고 하나가
하나 봐.
중독성이 있다. 이십삼 년 방송했잖아. 어때? 방송해보니까?
계속 변화하니까 트렌드도 그렇고 어려워. 새로운 이제 후배들이나 이제 이런 친구들이 다시 오고 그러면 친해지기도 좀 힘들고.
그리고 인사 안 하면 화나고.
그런 이미지 다 오빠가 만든 거 아니야.
결혼은 안 할 거니?
안 하는 건 아니지. 지금 연애도 안 하는데 뭔 결혼부터 해? 근데 하고 싶어 요즘에.
그래? 내가 신지 너 다른 남자 소개 안 시켜준 이유, 그 남자한테 미안해서. <laughs>
오빠는 눈을 좀 낮춰.
내가 뭐 눈이 높아?
많이 높다고 소문 많이 났어.
찌라시가 돌아?
오빠가 찌라시 돌 정도는 아닌 거.
더 웃긴 거 볼까? 비밀 얘기인데, 그 신동 비밀 얘기.
동의.
어, 걔네 멤버들은 서로 겸상을 안 한대.
왜?
밖에서 사적으로.
왜? 비즈니스 그룹이래?
아니, 비즈니스가 아니라 신동만 그럴걸? 항상 이럴, 이럴 때 보고 숙소에서 보는데 뭐
숙소 생활한다고 걔네가? 아니야.
아닌가? 그냥 안 본대. 잘.
이래서 소문이 이상하게 나는 거야.
아, 이게 소문이 이상.
이런데 왜 쓰는 거예요?
세월이 믿겨지니? 이십 년이?
아,
정말 별의 별일이 다 있었다 진짜.
맞아.
정말.
압구정 한양타운에서 운 거 생각나냐고.
그러니까 근데 그게 그 옛날에 대표님 욕 엄청 했잖아 우리가.
맞아.
어? 근데 그렇다고 우리가 막 다 잘한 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
맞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대표돼 보니까 알겠지.
아는 거야 이제.
그 사람들 마음.
물론 뭐 잘못도 했지 그쪽에서. 돈 안 준 것도 있고. 그래서 나는 항상 나한테 사기친 사람들을 잘 살기를 항상 빌어 진짜로. 그래야 아프니까. 신지도 얼마 얼마 전에 맞 어.
마지막에 어, 같이 당했지.
처음 얘기하는 겁니다.
술 좀 갖다 드려요, 막걸리.
아니 아니 숨으면 안 돼. 진짜 안 돼. 미안 미안한데 빽가한테 막 서운한 거 없니?
서운할 게 뭐 있어. 걔는 그냥 걔 인생 사는 거고 우리는 우리 인생 사는 거지.
<laughs>
본인만의 세계가 뚜렷하잖아, 그 친구는.
근데 나는 고마운 게 딱 하나가 자기의 말을 크게 안 하잖아. 딴 데 살아? 옛날에도 우울증 확 있지 않았어?
우울증도 있었고 공포증도 있었고.
후배 걸그룹 중에서도 신지랑 같은 행보를 보이는 사람들이 많았어.
그지, 나도 내 눈에 보이지.
이거 비밀이야. 말하면 안 돼 이거. 그래서 태현이 형은 그, 그런 사람한테 자기가 이겨냈던 그 책 같은 거 있지. 갖다 보내줘.
자기가 너무 고통스러웠었으니까.
고통스럽으니까. 그거 보면서 와, 진짜 대단하다.
맞아.
신지도 되게 최고를 진짜 찍었던 인기가 어마어마했거든. 어디 가면 막 난리 났었어. 막 무대가 막 다 두서졌으니까. 그런 인기를 얻다가 갑자기 목소리가 안 나오고 나이는 먹어가고 술 마시고 화내고.
그래서 사실 나는 버텼을 수도 있어.
나 가장 나 힘든, 힘든 적 있었나?
오빠 코요태 처음 들어왔을 때랑 그리고 군 대체 복무 나왔을 때 맛이 가 있었어요.
아, 아 정확하게 봤어. 왜?
자기가 방송에 적응도 못할 뿐더러 처음으로 이제 사람들이 하차 청원을 하고 막 이러니까 사람이 완전 멘탈이 무너져가지고 진짜 속된 말 미친놈 같았어요.
맞아 맞아. 어 진짜?
멘탈이 완전 나가가지고 저 사람들이 나 보고 지금 욕하고 있겠지 막 이랬어요, 차에서.
아, 못 버텼어. 그거는 못, 못 버틸 뻔했어. 진짜 내가 방송상 가장 휘청했던 데야.
아, 진짜 처음 보는 모습이었어.
더 웃긴 건 얘기하면 얘도 너무 힘들어 있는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신지라도 멀쩡하면 그거를 좀 기대선에서 가겠는데 얘도 휘청대고 있으니까 기댈 데가 없는 거야.
맞아. 힘들었을 때지, 그때. 완전 위기였지, 코요태가.
그걸 진짜
전체가. 해체를 했으면 아마 그때 하지 않았을까.
맞아. 그때 해체하자고도 했었지.
했었지, 맞지? 맞아. 코요태 해체하자고.
응.
그리고 나중에 기회 되면 다시 모이자고. <gasps> 생각해보니까 진짜 최악이었다, 그때.
그래, 그때 최악이었다니까. 사무실 막 계약금 물어주고.
그때 처음 대출 받았잖아, 오빠, 나랑 둘이. 아, 별일이 다 있었지, 뭘. 얼마나 갈까? 우리가?
평생 가지 않을까? 너 지금 잘하고 있어. 이렇게만 나이 들어가면 충분히 잘 살다 갈 수 있어.
내가 빨리 갔으면 좋겠냐?
<laughs> 이게 안 들어가면 그냥 끝나는 거야.
엠비씨 표준 에프엠 구십오 점 구 메가헤르츠입니다. 많이 들어주시고요.
그리고
코요태 신곡도 그리고 제 솔로 신곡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도전!
도지현! 자, 신지야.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데뷔했습니다. 아이에프.
저희 씨.
그때 진짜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신지.
도전!
와! 잘가.